와. 차렷 인사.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팀 나오실 때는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자, 다음 팀은 자, 은수팀.
누군데요?
은수 서연이. 그러면 한 팀 더 모시겠어요. 자, 네.
저희요. 가자.
자, 두 사람 팀. 아, 현수도 같이. 자, 현수도 같이. 자, 같이 가. 자, 이참에 자, 출발, 현수 출발하고.
5명이라고?
자, 그리고 두 사람 더 모시겠습니다.
우리 6명이야.
자.
두 사람이 아니래요.
이렇게 남자 남자.
여기 둘이하고 남자들이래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은혜하고 인선이가 한 팀인가 봐요.
네.
둘이 팀은요? 둘이 팀은 없나요?
우리 팀.
아, 없어요.
저희요. 우리 팀이.
둘이 팀 거기.
여기 은현이랑 이선이.
현수. 자, 그러면 앞으로 자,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자, 현수도 자, 이참에 껴줘.
우리로 갈까? 헐. 커플팀.
우린 귀여운 아이들을 앞세우자.
여기서
깜찍이 남자애들.
얘가
강 리더. 너가 리더해.
은서야 찍히고 있다. 찍히고 있는데.
너무 키 크다 안 돼.
걱정하지 마세요.
야, 앞뒤로 조금 떨어져야지.
내가 좀 옆으로
제가 필요 없는 부분이 있다가 다 이쁘게 열심히 다 잘라서 커트해갖고 가장 이쁜 모습만 나오게 해줄게요.
아니, 아니, 이 사람. 은혜 쪽으로 좀 붙어.
다 올려요? 모든 사람 다?
아니 잘하는 이렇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그 자리에서 해. 어.
엄마 저 여기요?
다 올리지.
이쪽으로요?
은혜 좀 옆으로 가봐.
아니 옆으로 가래.
어, 됐다, 됐다, 됐다.
우리도 올라가요.
잘라내기 하셔야 돼요.
자, 준비하시고 음악 갑니다.
웃어야지.
이런. 그냥 들어가시면 어떡해요. 인사는 하고 들어가셔야죠. 다시 할게요.
잘라내기 해야겠다.
자, 인사.
뒤로 가나.
아, 잘생겼다. 자, 다음 팀 모시겠습니다. 다음 팀.
아니, 신발 신고 해도 돼요?
신발은 뭐 벗고 해주세요.
나 맨발인데 그러면.
그러면 신발 신고 해주세요.
아니요, 우리 할래.
저기 일부러 키 크게 나오려고 저기 슬리퍼 신는 거예요. 저기. 가자.
유실선이 안 나오세요?
나 이거 감독해야지.
뭔가 이상한데?
그냥 살짝 이쪽으로 와.
자기가 치는데?
어디
주의자로 오래.
나도 같이 가운데 가운데.
집사님 가운데.
저는 약간 들어오면서
여자는 살아있다.
집사님 가운데.
여자는 사나이.
신발 벗으세요.
좋아요.
엄마 저런 거
근데 나 순서를 가운데 아니 그 저기
키가 진짜 작다.
현민아, 네가 잘해야 된다. 내가
그래, 우리 다 니만 보고 할 거야.
나도야. 맞아, 현민아.
나도.
이 무진이랑 무진이 무진
우리 다 앞에 세웠어.
내
전도사님
우리 이쪽으로 와야 되나 봐.
너무 눈부셔요 이거.
저쪽으로 조금 막으면 저쪽으로 가주세요.
가도.
됐어.
알아.
마지막에 다 했는데. 전도사님 단체 또 할 거예요? 단체?
현민아, 진짜 잘해라.
아니죠?
현민아, 순서 다 알지?
너만 믿는다.
단체로 안 할 거죠?
아, 너무 눈부셔. 불 좀 꺼야 돼.
이거 해가지고 이거.
어차피 여자 계단을 내려가서
아무튼 현민이가 못하면 니네 둘이라도 잘해. 나 너네 둘을 볼 거야.
나 현민이만 보고 할 거야. 나를
불 꺼야 돼요, 전도사님.
키가
어제 많이
나는 현민이만 본다.
어디 볼까요?
승혜도 알려.
조금 나오네.
아, 모르겠으면 승혜봐, 승혜.
아, 그래 그래, 승희가 낫겠다. 해.
안 해주면 안 돼.
승혜야, 너 빨리.
승희야, 가르쳐주라.
승혜야, 네가 일어나서 해줘.
나 승희 안 보여. 나 승희 안 보여.
일어나서.
나는 다 알아.
내가 보고 하면 돼. 아, 나 못 믿겠어 너.
저기 캠코더 뒤에서 일어나가지고 캠코더 뒤에 가가지고
캠코더 뒤에.
됐어.
승혜 보고 해.
자, 차렷 인사. 네. 자, 음악 갑니다.
너무 귀엽다.
와, 너무 잘했어요. 자, 자, 자. 너무 잘했어요. 와우. 이야, 하시는 분도 너무 잘했지만 가르쳐 주신 분도 너무 잘하셨어요. 와, 자, 차렷 인사. 예, 수고하셨습니다.